자, 그림을 보면 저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을 어디다 갖다 붙이고 싶지 않아요? 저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을 어디다 갖다 붙이고 싶지 않아요? 어디다가? 어디다가?
삼각형 오이비.
네, 여기다가. 왠지 얘랑 얘랑 너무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얘는 합동이에요. 자, 합동인 이유를 봅시다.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이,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죠. 그래서 이 길이 비오랑 이 길이 오디가 서로 같아요. 그 다음 이 직선과 이 직선이 평행하는데 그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 각과 이 각이 엇각이 되죠. 그 여기는 막꼭지각이죠. 됐네요. 한 변과 양 끝각, 한 변과 양 끝각. 무슨 합동이죠? 에이에스에이 합동. 그러니까 합동이기 때문에 크기, 모양, 넓이 모두 같겠죠. 그럼 여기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이 두 어, 색칠한 도형의 넓이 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여기 있는 삼각형 에이비오의 넓이를 구하라는 뜻이고, 삼각형 에이비오는 전체 사각형 넓이의 몇 분의 몇? 사분의 일을 가졌네요. 대각선 그으면 네 개로 나눠진다고 그랬잖아요. 전체 사각형 넓이가 육십이라고 했으니까 육십 곱하기 사분의 일, 네, 십오가 정답입니다. 그림 같은 평행사변형에서 씨디 연장선을 그어서 저기 있는 각 B의 이등분선, 이 이등분선 그렇게 만날 때까지 그었죠. 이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교과서에도 있고 유명한 문제예요. D의 길이 여기를 구하라는 얘기죠. 여기. 어렵진 않아요. 알고 보면 쉬운데 이것도, 그러니까 이 도형 파트는 처음부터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오해할 수도 있는데, 도형 파트는 닮음 들어가기 전까지, 여러분 중간고사 때는 닮음이 없죠. 중, 닮음은 기말고사에 나와요. 그러면 중간고사 범위에서는 어? 얘랑 얘랑 왠지 길이가 같아 보이는데? 아까처럼 얘랑 얘랑 이 삼각형, 이 삼각형 크기 모양이 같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찾아주셔야 됩니다. 여기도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요? 왠지 얘랑 얘랑 변 길이가 좀 비슷해 보이잖아요? 아니면 어쩔 수 없지만 혹시 비슷하다면이라고 생각해 보는 거죠. 혹시 비슷하다면 그럼 이게 이등변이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이등변이 되려면 이 두 밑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야 되겠죠? 어, 그리고 보니까 이제 이게 눈에 보여요. 이 선분과 이 선분이 평행한데 그, 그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이 각과 이 각은 엇각으로 서로 같아져요. 그럼 여기 있는 이 파란색 삼각형이 이 각과 이 각이 서로 같은 두 각이 크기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럼 이 길이 오가 이 길이로 넘어간다는 얘기네요. 여기도 전체 오가 돼요.
근데 바깥에 있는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변 길이 같으니까 이게 삼이면 여기도 삼. 따라서 삼 플러스 x가 오가 되는, 오가 됨에 따라 x값은 이, 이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대각 크기가 서로 같죠? 얘랑 얘랑 같은 각, 얘랑 얘랑 같은 각. 근데 여기가 지금 비율이 사일 때 이쪽 비율이 일이라고 돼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이게 사라면 이쪽 비율도 이제 사가 되겠죠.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비율로 표현되어 있는 것들을 미지수로 공통, 미지수를 공통적으로 붙여서 값으로 표현하는 방식. 그러니까 이거 사 대 일이지만 실제로 값이 사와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x를 붙이고 여기다 x를 붙이면 이제부터 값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동축내각 이렇게 합치면 몇 도라고 그랬죠? 백팔십 도. 그럼 x와 사엑스를 더하면 오엑스가 되고 오엑스가 백팔십이니 양변을 오로 나누게 되면 x는 삼십육 도. 각 C의 크기를 구하는 거죠. 각 C의 크기는 사엑스인 겁니다. 그러면 사 곱하기 삼십육, 백사십사 도. 이런 방식이 있고, 이제 두 번째 방식은 이건 이제 값으로 표현한 거고 그냥 비례식을 푸는 겁니다. 얘가 아까 말한 사 대 일이었기 때문에 구할 때는 이렇게 구하죠. 이게 비례가 이쪽이 사고 이쪽이 일이었으니까 여기 있는 값만 구하는 거니 얘네들이 일단 B와 C를 합치면 몇 도라고 그랬죠? 백팔십이니까 백팔십 중에 얘가 몇 분의 몇을 갖는지가 중요해요. 그럼 전체 비율은 여기 일, 여기 사 합쳐서 백팔십이니까 일 더하기 사분의 얘는 사를 갖고 있죠. 이게 오고 약분하면 삼십육이 남고 삼십육을 사에 곱하면 백사십사 이렇게 푸셔도 괜찮고요. 편한 대로 푸시면 됩니다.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 되지 않는 것을 찾으시오. 에이디 이 길이죠. 비씨 평행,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네. 그럼 평행사변 되려면 잘 보세요. 이게 평행사변 되려면 나머지 변이 평행하든지 아니면 평행한 이변 길이 같든지라는 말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평행사변이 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어, 나머지 변이 평행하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평행사변 맞죠? 우리는 아닌 걸 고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에이디와 비씨 길이 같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요. 그 디에이씨, 디에이씨 이 각과 비씨에이 이 각이 서로 같다고 되어 있죠. 그럼 이건 무슨 말일까요? 너무 펜이 두꺼워서.
얘랑 얘랑 변길이 같은데 이 각과 이 각이 같다고 돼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일까요? 이 각과 이 각은 서로 무슨 각의 관계죠? 엇각의 관계잖아요. 근데 엇각 크기 서로 같다는 뜻이 무슨 뜻이에요? 이 선분과 이 선분이 평행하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이렇게 두 개 선분이 있어요. 근데 둘의 위치 관계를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진화하면서 만들어진 이 각과 이 각이 엇각인데 엇각 크기가 서로 같아요. 그럼 아, 얘랑 얘랑은 평행하다 이렇게 배웠죠. 그럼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데 그 변길이 같네요. 그럼 이것도 평행사변이 맞죠. 이 번도 맞습니다. 삼 번 각 B와 각 C의 크기가 서로 같다. 그리고 에이비와 디씨가 같다. 에이비, 디씨. 이건 아닌데 너무 너무 노골적으로 답이 아닌데 삼 번은. 그렇죠? 이건 언제 쓰이는 거냐면 이때 쓰인다고 그랬었어요. 얘랑 얘랑 변길이 같고 요 두 밑각 크기 서로 같은 이등변, 아, 이게 등변사다리꼴. 그러니까 삼 번은 등변사다리꼴에 대한 설명이지, 네, 평행사변이 아니기 때문에 틀린 거는 삼 번이다. 나머지 확인해 봅시다. 비에이디 여기죠. 비씨디 여기에요. 마주보는 각이 서로 같다. 대각의 크기 서로 같다는 뜻이죠. 에이비씨 여기, 에이디씨 여기 같다. 역시 마주보는 대각 크기 같다. 평행사변형. 뭐 오에이 여기, 오씨 여기, 오비, 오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평행사변형. 어, 정답은 삼 번. 이렇게 잘 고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 노골적으로 삼 번이 쉬운 보기라 그렇지 이거 헷갈리게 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것도 어려울 수 있어요, 문제가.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평행사변형이 진화하면 뭐가 된다고 그랬나요? 직사각형이나 마름모가 됩니다. 그래서 얘네가 좀 더 진화를 하면 이제 정사각형이 되죠. 자, 이렇다는 뜻은 직사각형 마름모는 평행사변의 성질을 모두 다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정사각형도 평행사변 정실을, 어, 성질을 모두 가지고 있다. 그럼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은 평행사변의 성질 다섯 개 어떤 거죠? 얘 셋은, 요렇게 셋은, 마주보는 이 삼각형 세 개는 마주보는 두 쌍 대변이, 두 쌍 대변이 평행하다, 마주보는 두 쌍 대변 길이 같다, 마주보는 두 대각 크기가 서로 같다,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한 쌍의 대변이 같고 그 변이 평행하다. 이 다섯 가지가 얘네는 다 성립한다 뜻이에요. 근데 거기만 성립하는 거면, 거기만 딱 그 다섯 가지만 성립하면 평행사변형 이름에서 멈췄겠죠. 근데 얘네는 그거 말고 더 추가된 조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달라진 겁니다. 그럼 얘는 어떤 조건이 추가됐습니까? 또 우리가 또 얘기했었잖아요. 모양을 보면 얘는 네모 반듯해야 되거든요. 근데 평행사변형은 네모 반듯하지 않잖아요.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는 서로 같지만 이렇게는 같고 이렇게 같지만 얘네들은 같지 않잖아요. 근데 한 내각이 만약에 구십 도로 바뀌어요. 그럼 마주보는 각도 구십이 될 테고, 이렇게 두 개 더했어도 백팔십이 되려면 이것도 구십이 될 테고, 그럼 얘가 구십이면 얘도 구십이 되겠다는 얘기죠. 결론은 한 내각이 나머지 전부 다 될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한 내각이 구십 도가 되면 나머지는 전부 다 자연스럽게 구십 도가 만들어지고, 그럼 내각이 구십 도인 삼각형, 그게 직사각형이에요. 이렇게 그려져 있는 직사각형. 직사각형 뜻이 그겁니다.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그 사각형의 내각 안에 들어있는 각이 모두 다 구십인 사각형. 이게 직사각형의 뜻이에요. 뜻. 그 다음에 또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될 수 있는 조건 중에는 이렇게 대각선 길이가, 평행사변형은 대각선 길이가 같지 않죠. 얘는 대각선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성질로 나와요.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 길이가 같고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다 보니까 이 길이, 이 길이만 같은 게 아니고 다 같은 겁니다. 이렇게. 대각선 길이가 같은, 같은데 이걸 반반 나눴기 때문에 어, 내부에 쪼개져 있는 대각선의 그 반쪽 길이들이 모두 다 같아진다. 이게 직사각형 성질이에요. 그러니까 직사각형에 대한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을 이해를 하면 직사각형의 내용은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이게 정의를 나타내는 말이고, 두 번째는 대각선 길이 같다는 거는 평행사변형이 대각선 길이 같아지면 그때는 직사각형이 됩니다. 그건 직사각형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질이라는 뜻이죠. 이거는. 마름모도 마찬가지예요. 마름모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이렇게. 근데 이, 여기 있는 평행사변형은 마름모라 보기는 어렵죠. 평행사변형이 마름모라 볼 수 없는 이유가 뭔지를 봐야 돼요. 그 이유를 알면 이제 마름모의 뜻이 나타나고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는 조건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첫 번째, 평행사변형은 이변 길이와 이변 길이 같고 얘랑 얘랑 같지만 다 같진 않죠. 근데 마름모는 다 같습니다. 이게 마름모의 뜻이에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마름모. 따라서 평행사변형이 옆에 붙어있는 변, 이걸 보통 이웃변이라고 그러거든요. 이웃변의 길이가 같아지면 그때는 얘랑 얘랑 같아지면 결국은 다 같아진다 뜻이고, 다 같아진다 뜻이 마름모가 됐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 그다음 대각선 쪽을 봅시다. 아까 마, 어, 직사각형은 대각선 길이가 같아졌지만 마름모도 사실 대각선 길이가 같지는 않아요. 얘가 좀 길고 얘가 짧을 수밖에 없는데 그리다 보니까 금방 알겠잖아. 이게 그냥, 그냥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게 아니고 수직 이등분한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얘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긴 해. 얘도. 얘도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긴 해. 근데 얘는 수직으로 만나진 않아. 수직으로 만나면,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면 그때부터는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고, 결론은 마름모 성질 안에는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 이건 책이 없다고 그랬죠, 보통. 평행사변형은 이렇게 대각선을 그으면 이각과 이각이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각과 이각이 같은 겁니다. 엇각의 성질로. 하지만 얘네들이 같다 볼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근데 마름모는 이쪽에다 선 대각선을 그었더니 위에 있는 삼각형과 아래에 있는 삼각형이 정확히 합동이 됩니다. 그 위에 있는 게 이등변이다 보니까 이게 X라는 각을 가지면 얘도 X를 갖는데 위아래 합동이니까 얘도 X가 되고 얘도 X가 돼요. 이건 네모가 되면 얘도 네모가 되고 얘도 네모가 되고 이건 네모가 돼요. 결론은 대각선이 한 내각을 반으로 이렇게 나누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죠. 대각선이 한 내각을 이등분합니다. 그럼 마름모의 성질 중에 보면 그런 조건이 있다는 뜻이야. 대각선이 한 내각을 이등분한다. 여기다 삼 번 쏘세요. 여기다 삼 번. 책이 없어요. 여기다 써놓으세요. 대각선이 한 내각을 이등분한다. 네. 직사각형의 정의, 내각이 모두 구십인 사각형. 성질, 대각선 길이 같다. 마름모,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성질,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하다. 수직이라는 조건이 중요하다. 그 다음 두 번째, 대각선이 한 내각을 이등분한다 까지 배우셨네요. 그럼 마름모랑 직각형, 직사각형 성질 다 배웠으니까 여기 있는 문제 다 해보세요. 네, 다. 답은 무엇입니까? 일 번, 일 번 답. X는 사, Y는 팔. 이 번의 X는
사십, 오십.
사십, Y는 오십. 왜죠? 직사각형 대각선 길이가 서로 같기 때문에 이쪽 에이오, 오디 길이도 같죠? 그럼 이게 이등변이 돼요. 그래서 두 밑각 같으니까 X는 사십이 된 거고, 그 다음은 삼각형 에이비디가 직각삼각형이죠? 그럼 얘가 이제 구십이 됐고, 얘가 사십이니까 나머지 각 Y는 오십이 돼야 되겠죠. 그래야 백팔십이 될 테니까. 이 번 각 A랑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각 A랑 아무데나 괜찮아요. 각 A랑 각 D 혹은 각 A랑 각 B. 각 C만 아니면 됩니다.
알겠죠? 왜냐면 원래 평행사변형은 원래 마주보는 대각이 같기 때문에 그거 마주보는 각이 같다는 것만 가지고는 직사각형이 될 수는 없어요. 근데 D나 B가 같은 각이 되면 어, 합쳐서 백팔십, 그러면 각은 같은 각이 두 번 더해서 백팔십이니까 하나는 구십. 얘가 구십이면 모두 다 구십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자리는 음, 각 B나 그다음에 각 D 둘 중에 하나를 골라 쓰시면 되고, 그 다음은 여기 있는 에이씨의 길이와 비디 길이가 대각선 길이 같아지면 그때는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된다. 삼 번 X의 크기, 내변 길이 같은 게 마름모. 따라서 이 X는 여기 있는 이웃변인 육과 같다. 어, 이거 조심해야 돼. 나 그때 이거 잘못 건드려가지고 뭐 이상하게 나왔어요.
때리세요.
근데 이건 도대체 뭘 건드려 나오는 거지? 뭘 건드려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 뭘 막 해보려고 해도 안 되던지 가끔 이렇게 지가 자기 마음대로 막 나와요. 네, 어쨌든 y는 얼마입니까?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하기 때문에 이 y는 삼이 되겠죠? 마름모기 때문에 내각 약간 대각선이 내각을 이등분한다고 했죠? 그리고 이게 이등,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에이비디는. 이게 삼십, 이쪽 x도 삼십. 그쵸? 그 다음에 여기가 삼십이면 삼십, 삼십 합치면 육십, 그럼 백팔십에서 육십 빼면 백이십, 각 A가 백이십, 마주보는 각도 백이십, Y도 백이십이 된다 라는 표현입니다. 마름모기 때문에 이변 길이와 이변 길이 같죠? 그럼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 성립하다 보니까 두 밑각 크기가 서로 같아요. 그럼 여기가 Y라면 이쪽도 Y라고 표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죠. 마름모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하기 때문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요. 그럼 따라서 여기 있는 구십 도와 X와 Y를 더하면 백팔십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X하고 Y를 더하면 구십 도가 되고, 이 문제는 X값, Y값을 각자 구할 수는 없어요. 그냥 더하면 구십인 걸 알고 있는 것 뿐입니다. 각자는 얼마인지 몰라요. 이런 식으로 X 플러스 Y 값을 구하는 문제고, 오 번 문제는 다음 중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직사각형 되는 조건이면 직, 마름모면 마를 씁시다. 여기 평행사변 그려져 있다는 얘기죠. A와 B 크기 서로 같네요. 이웃각이 크기 서로 같아진다는 뜻은 내각이 모두 구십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건 직사각형의 조건이죠. 일 번은 직, 이 번 에이오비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는 뜻이니까 마름모 조건이에요. 마. 삼 번 에이비 길이 에이디 길이 같다. 이웃변 길이 같아졌죠? 마.
사 번 에이씨 길이, 비디 길이, 대각선 길이 같아진 겁니다. 대각선이 같은 거는 직사각형이죠. 직. 오 번 오비와 오씨, 오비와 오씨. 봐. 마름모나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 혹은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는 조건만 있지 다 같진 않아요. 근데 여기는 오비의 길이와 오씨 길이 같아졌다는 얘기는 대각선 길이가 다 같아졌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거는 직사각형의 조건이다. 육 번 디에이오, 디에이오 요각이죠. 그 다음에 디씨오, 디씨오 이각이에요. 그럼 이 대각선에 의해서 여기 있는 사각형의 이 두 밑각이 서로 같아졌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웃변의 길이 길이 에이디와 씨디 같아졌다는 뜻이죠. 이건 마름모의 조건이에요. 잘 찾을 수 있겠나요? 괜찮겠어요? 네. 자, 이제 정사각형으로 이제 마지막이죠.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어, 사각형 중에 내각이 모두 같은 거는 직사각형이에요. 하지만 직사각형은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고 마름모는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만 각이 크기가 모두 다 구십이 아닙니다. 근데 정사각형은 다 가진 겁니다. 내변 길이도 같고 내각 크기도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직사각형 조건인 대각선 길이도 같고 마름모 조건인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하기도 하며 대각선이 한 내각을 이등분하기도 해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성질이 다 성립하는 조건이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거는 앞에서 쭉 우리가 평행사변부터 평행사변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어, 직사각형 조건, 정의, 그 다음 마름모 정의, 그 다음 조건 이런 것들 다 공부했기 때문에 다 성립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따로 더 배울 건 없어요. 다 성립합니다. 등변사다리꼴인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별로 뭐 내용이 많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은근히 설명할 게 많아요. 등변사다리꼴이. 등변사다리꼴은 이게 단어가 보통은 뜻인 경우가 많죠. 이등변 삼각형, 변두개 같은 삼각형 이런 뜻인데 등변사다리꼴은 단어를 가지고 뜻을 생각하면 오해가 될 수 있어요. 어, 단어의 뜻 자체가 등변사다리꼴, 사다리꼴은 사다리꼴인데 등변, 아, 변길이 같다는 뜻이구나. 근데 평행한 변이 같으면 걔는 사다리꼴이 아니죠. 평행한 변의 길이가 서로 같으면 이게 뭐라고 그랬죠? 평행사변이라고 그랬잖아요. 평행한 게 변길이 같아. 평행사변형. 근데 사다리꼴은 평행사변이 아니기 때문에 평행한 변 말고 나머지 변 길이 같다. 아, 이게 등변인가? 뭐 이런 느낌을 오해할 수도 있는데 등변 사다리꼴 뜻은 사다리꼴은 사다리꼴이에요. 그러니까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다리꼴이야. 근데 변 길이 같은 게 아니고 두 밑각의 크기가 서로 같은 사다리꼴. 이게 등변 사다리꼴입니다. 알겠죠? 이게 정의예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다리꼴 중에 두 밑각 크기가 서로 같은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 이게 뜻이고, 그 다음에 그 성질에 보면 그러다 보니까 이변 길이와 이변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 이게 성질이에요. 변 길이 같아집니다. 라는 거고. 추가한 게 책에 없는 추가 성질 이거 써놓으세요.
책에 없는 추가 성질을 여기다 지금 표시해 드릴게요. 나머지 지금 그렸던 그림은 다 책에 있는 표현들이고, 책에 없는 표현은 이게 등변사다리꼴이 이게 있는데, 너는 이런 기능 없지?
에?
너는 이런, 이런 기능 없지? 난 있다.
어쩌라고요?
자, 등변사다리꼴에 책에 없는 조건이 뭐냐면, 책에는 이런 표현이 있었죠. 얘랑 얘랑 평행, 이변 길이 같고, 그 다음 여기 각, 두 밑각 크기 같고. 원래 등변사다리꼴은 원래 약간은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되는 이등변에 대가리를 친 겁니다.
<laughs> 오징어.
그게 등변사다리꼴이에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책에 없는 표현이 뭐냐면 두 밑각만 같은 게 아니고 두 윗각의 크기도 서로 같아요. 이게 X면 얘도 X가 돼요. 당연히 여기는 같겠죠. 여기는 Y, 여기 Y 이런 느낌이니까. 그래서 X와 Y를 더하면 백팔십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더하면 백팔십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더하거나 이렇게, 뭐죠? 이게 왜 다 X예요? 네, 이건 Y입니다.
네.
이렇게. 혹은 이렇게 더해도 백팔십이에요. 마주보는 대각이 등변사다리꼴은 마주보는 대각 크기가 서로 같은 게 아니고 그것끼리 합치면 백팔십이 돼요. 이렇게. 네, 이런 그림 하나 그려놓으시고, 두 번째는 어, 평행사, 그러니까 등변사다리꼴은 합동인 삼각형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디가 합동이 되냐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에요. 이 합동이에요. 근데 합동이 쟤만 있진 않고요. 어디도 또 합동이 되냐면 위에 이렇게 딸려있는 약간 뭐 드라큘라 이빨 같은 모양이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도 합동이에요. 그리고 이 마치 날개 모양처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도 합동이에요. 얘는 합동인 삼각형이 세 쌍이 있습니다. 저런 모양으로. 아시겠죠? 네. 이건 은근히 성질이 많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등변사다리꼴은 변길이 구하는 문제 중에 보면 잠깐만요. 자리가 없어서. 등변사다리꼴은 이렇게 변길이 나오는 문제 있어요. 크게 문제풀이 방식 두 가지인데, 뭐 변길이나 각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수직으로 잘라내요. 그러다 보면 왼쪽에 있는 이 삼각형과 오른쪽에 있는 이 삼각형이 합동이 돼요. 이게. 그러니까 당연히 이변 길이와 이변 길이도 같겠죠. 그건 당연 여기는 남아있는 이변 길이와 이변 길이, 이건 직사각형이니까요. 같아집니다. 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서 문제를 푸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쪽 선분에 평행이 되도록 이렇게 그어줘요. 그럼 이 내부에 뭐가 만들어지냐면 이 도형이 원래 얘랑 얘랑은 평행했잖아요. 근데 이쪽 길이와 이쪽 길이를 평행하게 그렸기 때문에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죠? 이게 무슨 도형이죠? 평행사변형이에요. 평행사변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밑각이 서로 같기 때문에 여기를 내가 만약 A라고 두게 되면 여기도 A가 되는데 이게 평행하게 그었기 때문에 이건 평행하게 그었다는 가정이니까요. 이 각과 이 각은 다시 뭐가 되냐면 동위각 크기로 그 크기가 서로 같아져요. 평행선에서 같은 쪽에 놓여있는 각, 동위각. 그러니까 그리고 보니까 어, 이 도형은 뭐가 되죠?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됐나요? 그리고 특이하게 만약 각 A가 육십 도가 되면 그때는 이 삼각형이 이등변이 아니고 뭐가 되죠? 그때는 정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육십, 육십, 육십 이렇게 된다는 뜻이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육십이나 여기가 육십이 되게 되면 이렇게 평행, 그러니까 등변사다리꼴에서 평행대로 잘랐을 때 이 삼각형이 기본적으로 이등변인데 이 A가 육십이 되는 순간부터는 이거는 정삼각형이 된다라고 어, 생각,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등변사다리꼴은 단원의 어떤 길이나 표현보다는 상당히 이렇게 변하다는 내용들이 많고 기억해야 될 게 많아요. 은근히 까다로운 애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우리가 배운 사각형 있죠. 평행사, 순서대로 등변사다리꼴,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중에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사각형이 누굴까요? 대각선 길이가 같은 사각형 누굴까요? 당연히 정사각형, 대각선 길이 같겠죠?
네.
직사각형, 대각선 길이 같겠죠? 나머지 하나 누굴까요?
등번할
등변사다리꼴이에요. 등변사다리꼴은 기본적으로 이 대각선 길이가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대신 이등분하진 않아요. 딱 봐도 이등분하진 않잖아. 그냥 대각선 길이 자체 같은 거고, 누가 같은 거냐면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 같고 여기랑 여기 같은 거예요. 이렇게 같지는 않아요. 아셨죠? 이렇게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은근히 등변사다리꼴이 성질이 많고 쓰임새가 많다. 문제 풀 때도 많이 적용되고 이런 것들 다 잘 기억해야 나중에 학교 시험 문제 좀 어렵게 출제돼도 맞출 수 있는 겁니다. 뭐? 아까 얘기했던 거 여기서부터는 중요하죠? 여기서부터는 잘 기억해야 된다고 그랬죠? 평행사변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한 내각이 구십이 되거나 아니면 대각선 길이가 서로 같아지거나, 그러면 평행사변은 직사각형으로 바뀐다는 거고, 아니면 평행사변이 마름모가 되려면 <clears throat> 잘 생각이 안 나면 모양을 떠올려 보세요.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서로 같아지거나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으로 만나게 하거나, 하나 더 있다고 그랬죠? 대각선이 한 내각을 이등분하거나, 그러면 평행사변형은 마름모로. 그 다음에 이제 직사각형이 다시 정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은 마름모 조건을 갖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있었던 마름모 조건을 직사각형이 하나라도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되면 그때는 직사각형이 정사각형. 마찬가지로 마름모는 여기는 직사각형 조건 안 가지고 있어요. 걔 중에 하나를 내각이 구십이 된다거나 아니면 대각선 길이가 같아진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여기 추가가 되면 그때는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된다. 각각 필요한 것들을 반대 직사각형 마름모, 마름모 직사각형 조건을 가지면 된다. 여기 이제 기억해야 될 것도 있죠. 아까 다 설명드렸던 거니까. 자, 그러면 네, 오늘 뭐 진도를 더 나가진 않을게요. 네, 여기까지 할 테니까 여기까지 푸세요. 지금. 지금 푸세요.